여러분 아십니까? 이분들은 지금 도를 아십니까? 예, 저희 신도들입니다. 스칼렛 신도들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믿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할 건 마운틴이에요. One, two, three. 산에 이분들 싫어합니다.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아요. 우리 산에 잘 갈 수 있을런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설명드리겠습니다. 집에서 하시는 거예요. 자, 푸시업 자세로 한 상태에서 자, 다리를 허벅지 위까지. 이때 팔을 피고 있지 마세요, 여러분. 관절 나가니 살짝 구부리고 앞을 보세요. 등 구부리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피고 하시는 게 one이에요. 자, two는 원래는 이렇게 막 움직여야 되는데 여러분 집에서 하기 힘들어요. 제가 발견했습니다. 자, 밉니다. 하나. 그냥 미세요. 미세요. 쭉 미는 힘으로 쭉 밀어주세요. two예요. 자, 세 번째는 옆으로입니다. 옆으로, 옆으로. 알고 계시죠? 자, 스무 개씩 할 거예요. 일, 이, 삼.
어느 열 개.
안 돼, 안 돼. 여러분 그냥 안 되시면 원하시는 자세 하시면 돼요.
길어.
어?
끊긴다고.
그게 아니, 아니, 저 그거 별 걱정을 다 하시, 힘들, 별 걱정을 다 하시네요. 그냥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같이 같이 해볼게요. 자, 처음에 갑니다. 처음에 갑니다. 시작. 앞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하고 있는 거죠? 여덟, 아홉, 팔, 구부리세요. 열, 팔꿈치. 둘, 둘, 셋. 어, 말이 없네요. 힘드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오른발부터 밀 거예요. 이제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청소 도구죠. 여덟, 청소 도구예요. 열, 둘, 둘, 잘한다. 니네 둘, 잘하네 아주. 다섯, 여섯, 일곱. 저거 잘하네요. 아홉, 열. 자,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이 오른쪽부터입니다. 시작. 들어, 옆으로, 옆으로 둘, 셋. 동훈이 엉덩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남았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포기하지 마세요. 두 분 다. 여덟, 아홉, 둘. 자, 자, 그대로, 그대로. 아십니다. 신도님들 믿습니까? 믿습니다. 아니, 두 분 머리가 많이 진짜 그랬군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mountain one, two, three. 여러분도 꼭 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저도 여러분 즐겁게 웃으세요.